안녕하세요. 이주 다문화 통합연구소 안화실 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지금 저희 차례가 끝나는 게 딱 지금 이 시간에 끝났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마지막 이제 저희가 순서인데 행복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빠르게 <laughs> 네, 끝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지금 가지고 계신 자료에는 저희가 발표한 자료가 있겠지만 서로 이제 중복된 내용이 있겠지만 여기를 봐주시면 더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간단하게 지금 저희 연구소 소개 좀 해드리고 난 다음에 저희는 지금 2020년에 사업을 선정받아서 26년 8월에 끝나요. 그래서 거의 막바지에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추수의 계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2013년에 개소를 해서 법무부하고 통일부 프로그램들 진행하고 20년에 저희 연구재단 사업을 받아서 저희가 지금 2단계 2차 년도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먼저 저기 다문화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게 다문화 역량과 다문화 수용성의 증진이에요. 그래서 다문화 역량 관련된 개념을 도출을 하고 또 저희가 측정 도구를 또 개발을 했어요. 그 다음에 그 측정된 도구를 기반으로 해서 교육과정을 교재 개발을 해서 초등학교 저학년, 그 다음에 고학년, 중학교, 고등학교 이 단계로 해서 저희가 교재를 개발하고 현장에 적용해서 평가를 했더니 그 자료가 굉장히 좋은 반응이 나왔어요. 네, 뒤쪽에서 이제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2단계에서는 지금 작년 24년 8월까지 저희가 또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게임 컨텐츠 2개를 개발을 해서 2단계부터 2차 년도에는 또 이제 게임을 적용하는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희는 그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언택트 시세대를 위한 초융합 다문화 교육 구축 및 확산이기 때문에 가장 큰 타겟은 초중등학교 교육기관에서 실행할 수 있는 다문화 교육의 방법들을 저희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1단계 주요 실적으로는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다문화 역량의 개념을 도출하고 측정 도구를 개발을 했어요. 그 다음에 그 도구를 역량 기반에서 관련된 저희가 교재를 개발을 해서 초등학교는 이제 저학년, 고학년을 별도로 구분을 해서 나눴고요. 중학교하고 고등학교도 또 별도로 나눴습니다. 지금 다문화 교육의 컨텐츠가 범교과적인 주제이기 때문에 실은 이렇게 단계를 조금 나눠서 각 교과별로 관련된 내용에다가 적용해서 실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교재를 만들어서 PDF를 저희 홈페이지에 올리고 난 다음에 또 필요하신 선생님들은 수업 지침서도 같이 교사용을 제작을 해서 저희가 PDF로 해서 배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저희는 지금 2단계 2차년도, 그래서 작년 24년 9월부터 25년 8월까지의 주요 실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24년 9월부터 이 사업을 맡게 되어가지고, 예, 중간에 와서 일단 큰 목표는 저희가 기본과제 2개를 운영하고 있고 수시과제 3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과제 1이 실은 저희의 가장 큰 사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게임 컨텐츠 2개 개발한 게 로컬스톤 탐험대하고 다른 너머 A라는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지금 24년도 3월부터 8월까지 컨텐츠를 저희가 개발을 했고 24년 9월부터 12월까지 저희가 학교에다 초등학교 4개, 중학교 5개에서 전국 권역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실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절차를 또 보시면 일단은 전국 권역이라서 광주도 있고 서울도 있고 충북도 있고 이렇게 부산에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세부 일정을 보시면 저희가 이제 학부모 동의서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으로도 받기도 하고 학교 재량에 따라서 학교 성격에 따라서 서면으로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학생들 설문조사 방식은 이제 요즘에는 다 학교마다 이 디바이스가 있어서 패드로 해서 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참여를 하게 되었어요. 먼저 선생님들을 온라인 줌으로 해서 OT를 실시를 했어요. 그런데 게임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선생님들께 OT를 했는데 이분들은 저희가 게임 개발할 때부터 참여를 시켰던 교사분들이어서 게임에 대한 속성이나 어떻게 하는지 진행하는지도 굉장히 잘 알고 계신 분들이어서 이분들이 진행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동의서 배포하고 회수하고 난 다음에 사전 설문은 3일에서 한 수업 시작하기 3일에서 일주일 전에 미리 하고 난 다음에 game based learning 실행하고 난 다음에 또 사후 역량조사와 피드백을 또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잠깐 보여드리면, 왜냐하면 지금 기본과제 이 게임 컨텐츠는 다문화 교육에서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큰 성과라서 이거 지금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뭐 게임 만족도도 중요하지만 이 수업을 통해서 주제에 대한 다문화 교육 아니면 갈등, 뭐 선입견, 편견 이런 것들에 대한 그 관심이 확장됐다. 내가 여태까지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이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이런 주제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 그 다음에 이러한 교육이 있다면 난 또 참여해볼 거야. 이게 가장 큰 교육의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뭐 역량은 저희가 개발한 도구를 가지고 했고요. 다문화 수용성은 여가부에서 개발한 그 청소년용을 가지고 했습니다.
네, C학교 같은 경우는 지방에 있는 학교인데 사전 사후 이 갭이 조금 많이 차이가 났어요. 근데 이제 서울에 있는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다문화 그 이주배경 학생들이 많이 있어서 한 70% 30% 된 학교는 일반 다른 학교에 비해서 다문화 역량이나 수용성이 굉장히 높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접촉 가설의 영향으로 많이 직간접적으로 그 친구들을 서로 만나니까 수용성이 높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습니다. 저희가 또 기본 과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번 두 번째 과제는 지역사회 연계 다문화 교육 자료 개발인데, 일단은 우리가 지금 전국에서 안산이고 경주이고 충북 이런 데 지금 굉장히 다문화 밀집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각 지역 특색에 맞는 다문화 교육 자료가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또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이주민들의 그 민족성이라고 해야 돼. 민족성이라기보다는 그 국가, 출신 국가들이 조금 다르잖아요. 어디는 조선족이 많이 있고 어디는 고려인이 많이 있고. 그래서 지금 안산 같은 경우는 조선족도 많이 있겠지만 중국 동포라고 하나요? 그래서 많이 있지만 거기에는 또 고려인들도 많이 있어서 안산을 기반으로 해서 고려인 관련된 교육 자료를 저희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수시과제로 지금 자유학기제 연계해서 어떻게 우리 다문화 교육을 조금 잘 풀어나가 볼까 해서 지금 이번 학기에 그 게임도 적용을 하면서 프로젝트 수업을 자유학기제에서 좀 실행할 수 있도록 그 모형도 지금 개발할 예정입니다. 지금 개발하고 있는 중이에요. 교사 직무 연수도 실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그 주한 몽골학교 선생님들 대상으로도 지지난 2주 전에 실시를 하고 지난주에 서울시 교육청 산하의 이주배경 학생들 밀집학교 선생님들과 또 전국 권역에 있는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총 지난주 목요일에 오전과 오후 나눠서 온라인으로 두 회차의 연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또 교육의 대상이 실은 학부모님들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여가부에서 다문화 수용성 전국 조사를 했을 때 성인들 같은 경우는 다문화 교육을 받아본 경험이 없다고 나와요. 그래서 다문화 교육을 많이 받을수록 다문화 수용성이 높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학부모님 대상으로 저희는 계속 지금 해오고 있어요. 1차 년도부터. 그래서 AI로 이제 그 자녀와 부모님께서 함께 같이 동화 만드는 거를 저희가 3주 전에 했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만족도가 엄마들이 더 만족도가 많았고요. 또 학부모님께서 또 아버님들도 요즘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같이 오셔서 받기도 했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이제 연구소는 포럼도 1년에 그러니까 저희 이 한 차년도, 예, 저희가 지금 2단계 2차년도인데요. 각 차년도가 1년씩인데 3번씩 저희가 포럼을 실시하고 국제학술대회, 국내학술대회 각 한 번씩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도 또 학술지 다이버시티가 1년에 2번 나오고 소식지 In Brief, IMI Brief가 있는데 Brief는 1년에 4번 나옵니다. 3달에 한 번씩. 그래서 저희가 정말 다양하게 많은 사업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 예. 그리고 저희가 또 MOU도 다른 국외 기관도 있고 국내 기관도 있고 이렇게 저희가 지금 다양하게 MOU 협약도 하고 있고 또 진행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올해 8월 말까지 저희가 크게 이제 연합 세미나가 전국 1번 보시면 전국대학 다문화학과 연합 세미나는 저희가 4월 25일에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는 선생님들께서도 저희 연구소에 알려주시면 저희가 줌 링크 드리면 같이 참여하실 수 있고요. 국제학술대회 지금 5월 23일에 저희가 아마 온라인으로 지금 진행할 건데 저희가 지금 조금 촉박하게 발표하실 선생님들 지금 섭외하고 있고, 저희가 포럼이 원래 3월 6월인데 이번에는 3월을 조금 일정상 4월로 미루게 됐어요. 그래서 4월 6월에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게 더 있을까요? 제가 지금 10분 만에 끝냈습니다. 저한테 박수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